월요일 새벽 묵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 10장 1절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20면에 있는 잠언 10장 1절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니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으로 두 입술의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새벽 가운데 함께 묵상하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에 대한 권면의 말씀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함께 보신 이 10장부터 말씀을 통하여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삶에 대한 비교와 경고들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15장까지는 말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장에서도 6절부터 14절까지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언어에 대하여 함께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압니다. 사람의 입술 가운데 나오는 어휘와 단어들을 보고서 이 사람의 교육 수준이나 인격에 대하여 간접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비속어나 험담, 부정적인 말들이 우리의 기분이나 상황을 좋게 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들을 듣는 삶을 산다면 어떻겠습니까? 입술 가운데 나오는 말은 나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말의 힘은 심지어 생명에도 영향을 줍니다. 6절과 11절을 보시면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라는 반복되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악인의 입술에서는 생명을 죽이는 독을 머금는다는 겁니다. 의인과 악인을 알 수 있는 것도 결국 이들의 입술 가운데 나오는 언어입니다. 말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지혜와 어리석음이 나뉘어집니다. 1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의인의 입술을 생명의 샘이라고 합니다. 의인의 입술을 통하여 나오는 말들은 그냥 내뱉는 단어들이 아닌 6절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복이 임한 머리를 통하여 그 안에 생각들의 표현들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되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악인의 입술은 생명을 죽이는 독을 머금고 있다고 합니다. 내면에 있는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입니다. 한번 나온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는 말이 있듯이 말을 많이 할수록 실언은 많아지고 관계에 있어서도 득보다는 실이 더 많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말은 많아질수록 좋지 않지요. 잘 듣는, 경청하는 것이 중요하듯 잘 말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잘 듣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말할 때에 우리는 조금 더 상대방을 고려하고 조심스러워집니다. 사람의 내면 가운데 표현되는 이 말이라는 도구는 우리의 행함과도 연결이 됩니다. 말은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 말로 인해 내가 받을 것은 주님이 주실 축복이나 칭찬이 아니면 그와 반대되는 멸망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무도 악인으로 인정받는 삶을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누구나 하나님께 인정받고 세상에도 인정받는 의인의 삶을 살기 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셔야만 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아는 자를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행동과 삶은 부지런하며 그로 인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부끄러운 입술을 함부로 열지 아니하며 그 입술은 오직 다른 이를 교육하거나 즐거움을 주는 입술로 사용됩니다. 그저 겸손하기만 한 것이 아닌 허물을 덮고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공동체를 지키는 것도 지혜로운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닮아 살아가야 합니다. 평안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삶의 모습들이 우리가 평소 하는 언어와 행동에서 나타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믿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독을 품은 말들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삶을 살고 계신다면 그것은 거짓 믿음이며 거짓 신앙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행동과 말을 합니다. 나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렇기에 매일 나를 돌아보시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입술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입술을 통하여 축복의 말, 사랑의 말, 기쁨의 말이 흘러넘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온전히 당신을 사랑하는 말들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당신을 경외하고 우리의 이웃들을 함께 격려하며 용기를 주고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할 수 있도록 나의 입술을 지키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의 입술을 열어 주님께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찬양, 주님이 정말 바라시는 찬양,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귀중한 입술의 고백들이 나올 수 있도록 나를 항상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기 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사 그리스도인의 입술로 사용하시고 기쁨의 말, 감사의 말, 사랑의 말이 흘러나오도록, 그 다음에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이찬우 송용희 선교사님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안명성 집사님 심장 수술 후에 건강이 얼른 회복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 제목을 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